우리나라의 출산율은 이천 년대 초반부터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통계청은 이천이십삼 년 합계 출산율을 영 점 칠 명 이하로 발표했는데요. 이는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저출생 문제를 극복하고자 앞장선 저출생대책국민운동본부의 활동을 돌아봤습니다. 이가영 기자입니다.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라는 슬로건 아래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출범한 저출생대책국민운동본부. 광주, 경남 등 지역본부를 두고 전국에서 저출생 대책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출대본의 의지와 행보에 종교계와 교육계, 재계, 시민단체 등 각계 지도자들도 마음을 모았습니다.
바로 지금 한국의 출산율이 영 점 칠공입니다. 이건 국가에 관한 문제고 보수나 진보나 이런 문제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문제이기 때문에 누구든 공감대가 이루어지고 협조가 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폐원이 증가하며 영에서 삼 세 영유아가 돌봄의 사각지대로 대두됨에 따라 출대본은 지난해 영유아 아동 돌봄을 위한 입법청원 서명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아동돌봄 시설의 급감은 돌봄 공백으로 이어져 지역 붕괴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이에 전국 각 지역 십만여 개 종교시설을 돌봄시설의 대안으로 활용하는 데 삼십육만여 명이 동참했으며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기독교 총연합회도 함께했습니다. 출대본은 국회 인구위기특별위원회, 정부의 저출생 고령사회위원회를 만나 저출생 위기 극복을 위한 민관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저고위 주형환 부위원장은 저출생이라는 국가적 위기 극복에 기독교계의 관심과 활동을 요청했습니다. 출범 이 주년을 앞둔 출대본. 최근 사단법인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에서 저출생 극복을 위한 아동돌봄 매뉴얼을 발간했으며 향후 저출생 극복을 위한 인식 개선 캠페인과 출산 장려를 위한 지속적인 연구, 발표를 꾸준히 진행할 계획입니다. CTS 뉴스 이가영입니다.